안녕하십니까. 한의사 정정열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어, 건강적인 측면과 달리 좀 특별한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께 말씀드리기 위해서 어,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자, 그 저희들이 생활할 때 어, 보통 이제 우스갯소리로도 할 수 있고 그냥 뭐 궁금해서도 생각해 볼 수 있는 내용들이, 나는 아빠를 닮았을까 엄마를 닮았을까, 여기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편견도 있고 오해도 있지만 제가 임상, 임상 삼십 년 이상 환자를 대하면서 사람의 기질과 그 부모 자식 간의 관계를 쭉 관찰해 오면서 내린 원칙이 있습니다. 그 원칙에 대해서 오늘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시간에는 우선 딸인 경우를 생각하겠습니다. 어, 부모가 만나서 결혼하여 가지고 첫 번째 임신하여 생긴 둘, 어, 첫 번째 딸은 아빠보다는 엄마 쪽으로 모든 어떤, 어, 내용들이 담게 되어 있는데요. 어, 특히 성격 같은 경우도 엄마가 A형인 경우는 딸이 A형인 경우가 많이 있고요. 또 기질적인 면도 성격이 까칠한 엄마다 그러면 딸도 까칠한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어, 인문계라든가 이공계라든가 이걸 선택할 때도 엄마가 인문계 나오셨다면 딸도 인문계 쪽으로 갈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모든 어떤 건강적인 측면도 체형이라든가 모습이라든가 얼굴 생김새도 첫 딸들은 엄마를 닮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첫 딸인 경우에는 그렇지만 둘째 딸은 어떻게 될까요? 둘째 딸은 아빠를 닮게 됩니다. 보통 딸이 둘인 집안의 그 딸아, 자매들의 성격을 보면은 딸아이는 엄마 닮아서, 어, 정숙하고 다소곳한데, 둘째 딸은 여자 같지가 않고 선머슴 같은 성격을 갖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런 경우는 둘째 딸이 아빠 성향을 닮아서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약간 보이시한 면이 둘째 딸인 경우에 많이 나타납니다. 보통 한간에 첫 딸은 아빠를 닮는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아빠를 닮은 게 아니라 아빠를 닮고 싶어 하는 경우가 그렇게 오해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첫째 딸이나 셋째 딸인 경우는 엄마를 닮는데 외가 쪽의 기질이라든가 병력이라든가 이런 유전적인 질환들을 미연에 방지하고 예방할 수 있는 건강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좋은 정보라고 생각합니다. 어, 모든 면에서 그렇지만은 뭐 성적면이라든가 뭐 학과의 적성면이라든가 직업군이라든가 어, 건강관리 측면이라든가 사고방식도 엄마를 닮게 되죠. 그래서 첫 딸들이, 어, 첫 딸을 닮은 엄마랑, 어, 갈등을 많이 갖게 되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서로가 서로를 너무 잘 안다는 거죠. 엄마가 자기하고 똑같은 딸을, 어, 훈육하거나 키우실 적에 자기한테 불만이 있었던 것들이 첫 딸에 나타나기 때문에 첫 딸에 대해서는 약간 강압적인 어떤 지시라든가 훈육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첫 딸들하고 엄마하고 사이가 안 좋게 되는 확률이 가-, 종종 있습니다.
둘째 딸은 아빠를 닮기 때문에 오히려 훈육할 때 아빠처럼 편하게 대할 수가 있다는 거죠. 부부간에 서로 사랑하는 감정으로 결혼했기 때문에 아빠를 닮은 둘째 딸이 오히려 아빠를 한번 경험해 봤기 때문에 둘째 딸이 오히려 편할 수가 있는데, 근데 이것도 사춘기 이전까지는 그게 무난한데 사춘기 이후에는 아빠를 닮은 둘째 딸은 약간 엄마 말을 어, 경청은 하지만 엄마 말을 잘 듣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죠. 여러 가지 케이스별로 다 설명을 드리지는 못하겠지만 일반적인 경우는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직업이라든가 학과 선택이라든가 또 배우자 선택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우연찮게도 큰 딸들은 엄마의 성향을 쫓아가게 된다는 것이 제가 삼십 년 이상 사람의 어, 인간관계라든가 또 직업이라든가 또 부부의 어떤 선택의 기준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엄마의 기준을 은연중에 담게 되는 경우를 많이 관찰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사람의 환, 환자를 대할 때, 어, 직업, 어, 병 상태를 관찰할 때 성격을 먼저 파악할 때 누구의 영향을 받고 있는가를 과-, 어, 관찰하면서 나중에 병을 치료할 때 접근해 들어갈 때 훨씬 좋은, 어, 모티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딸에 관해서 말씀드렸고요. 다음 편에서는 아들에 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어, 이런 내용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점이 있거나 약간 호기심스러운 내용이 있다면은 댓글을 다셔가지고 질문하신다면은 제가 그 케이스에 맞게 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